음. 일반 오븐에 구운 거하고 거의 똑같아. 마늘빵에 치즈? 이건 논할 필요가 없어. 그냥 끝난 거야. 너무 맛있어. 우리 이거 신청했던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대한민국에 계시는 우리 허거땅 여러분, 빵준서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허거땅 여러분, 잘 계시죠? 어제 저는 머리가 시려워갖고 그 저기 머플러를 이렇게 목에 하고 있다가 머리를 쌌어. 아, 얼어 죽는 줄 알았네요. 어제 왜 이렇게 추웠죠? 우리 허거땅님들은 다들 건강하게 어, 행복하게 잘 계시리라 믿으면서 어, 오늘 또 어, 빵준서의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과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빵준서가 어, 준비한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과의 빵의 여행은 김하경님, 어떤 분이 말씀하셨던 마늘빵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hy don't you? 준서님 요즘 미국 엘에이에서 육쪽 마늘빵 완전 인스타에 인기 엄청 타서 그 만드는 집 가게도 없는데 대박 났어요. 온라인에 오픈될 때마다 삼 분 만에 동나고 그래요. 예. 써놨네. 육쪽 마늘빵 갑니다. 빵준서가. 예. 아무튼 빵준서가 아, 준비한 육쪽 마늘빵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서는 여기 육쪽 마늘빵 할 때 식이섬유를 좀 넣습니다. 이 빵의 식감이 조금 더 이렇게 쫀득해지고 소스를 묻히고 이렇게 다시 재가공을 하는 빵이다 보니까 그런 식감을 조금 중요시 여겨요, 빵준서는. 그래서 식이섬유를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밀가루 두 가지, 그다음에 소금, 이스트, 이스트는 드라이 이스트 썼습니다. 그다음에 식이섬유. 그러니까 준서 스타일이에요. 준서. 준서가 하는 스타일, 빵준서가 하는 스타일에는 식이섬유가 들어간다. 그다음에 워터 넣고 반죽 한번 매끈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이 다 됐습니다. 반죽이 이렇게 다 됐죠? 좀 돼요. 준서 때까지 친 반죽 중에서 제일 돼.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고 두 시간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두 시간 전에 친 반죽이 다 발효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졌남요? 얼마나 졌 보이세요? 실온에서. 여기 실온. 여기 실온. 아무튼 발효가 다 됐으니 이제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그램.
요만큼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씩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많이 주면 안 되니까 살짝 이렇게 마르지 않게 덮어주시고 오 분 정도 놀다가 오겠습니다. 이따 여러분 오 분 있다 봐요. 귀엽게 봐줘. 한 칠 분 정도 지났습니다. 칠 분 정도. 그래서 칠 분 정도 지나면 이제 이 빵에 처음에 그 분할을 하고 이렇게 살짝 둥글리기 같은 걸 했잖아. 그때 긴장감이 이제 좀 약간 이렇게 릴렉스하게 돼 있는, 예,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예, 지금처럼 이렇게 되면은 그냥 뭐 가, 가정에서는 그냥 이렇게 살짝 뒹굴리기 이렇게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뒹굴리기 해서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싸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살짝. 아니면 좀, 좀 전문가스럽게 하려면은 말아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돼요. 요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잡아서 뭐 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한 번씩 이렇게 동그랗게 눌러주시면 그럼 이렇게 동그랗게 돼요. 네. 그래서 살포시. 아니면 가장 편안한 건 둥글리기. 에어프라이기에다가 아예 처음부터 넣고 발효할게요. 하나, 두 개는, 예, 두 개는 이렇게 넣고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실온 발효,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다 발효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실온에서 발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어프라이기, 요거는 그냥 일반 오븐, 예, 넣고 구울 건데, 에어프라이기는 요 바닥에다 제가 물을 조금 뿌려놨어요. 그 다음에 그 쿠프를 살짝 넣을게요. 빵이 터지니까 살짝만, 살짝만. 그래서 물을 이렇게 충분하게 뿌려주세요. 물 충분하게. 에어프라이기에 먼저 넣을게요. 다음에 일반 저희 이제 이 오븐에다가 굽는 거, 일단은 빵 표면에다가 물을 충분하게 이렇게 뿌려주세요. 특히 이게 스팀이 없는 거는 물이 충분하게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살짝 오븐이 예열이 되면 바로 넣고 굽도록 하겠습니다. 육쪽 마늘빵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려요. 많이 걸려서 원래는 어제 구웠다가 오늘 또 해야 되는데, 이따 보시면 이걸 또 구워서 식혀서 또 속을 넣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후라이기에서 빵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네요. 예, 이렇게 에어후라이기. 저희 십육 분 구웠어요. 이백에. 이백 도의 온도에서 십육 분 구운 거. 이렇게 구우시, 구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구워서 식힐 거니까. 어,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어, 에어후라이기가 만병통치약인데? 어, 좋아. 이따가 이제 오븐에서 나온 빵이랑 비교해 보시면 뭐 그닥 이게 지금 제가 발효실 안 넣고 근데 딱 하나 차이가 있어요. 밑에가 색깔이 안 났죠. 밑에가. 요거는 이제 밑불이 없다라는 얘기. 그래서 위에만 가열을 하는 건데, 아니 에어후라이기가 얘가 대박이다. 네, 이것도 이렇게 나왔죠? 차이 없죠? 에어후라이하고 오븐하고 차, 있긴 한데 그렇게 뭐 심각하게 오류가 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이 보시면 카메라에 빵이 여기 이렇게 보면 기공이 있죠? 위에 뽀글뽀글하게. 얘는 왜 그러냐면 여기 온도가 추운 거야. 저녁에 해가 지고 이래서 지금 온도가 아까도 이십사 도 정도 됐잖아요. 그러니까 발효실에서 빵을 발효시켜 실온에서 발효시키다 보니까 반죽이 차가, 표면이 차가우니까 이런 기공이 생기는 거예요. 예. 만약에 발효실에서 나와서 따뜻한 상태라 그러면 좀 깔끔하고 예쁘게 나와요. 예, 그래서 집에서 발효시키면 이렇게 나와요. 어쨌든 오븐에서 구운 거보다는 에어프라이어가 조금 더 빵이 마른 듯한 느낌이고, 어, 요건 좀 더 덜 마른 듯한 느낌인데 무난하다는 거. 무난하다는 거. 그리고 충분하게 오븐 없이 에어프라이기도 빵을 집에서 판매용은 아니지만 만들어 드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븐 없는 분들 우리 희망을 가... 아자! 자, 그 다음에 쪽마늘빵 하려면 마늘 소스를 만들어야 되겠죠. 한번 마늘 소스 만들어 보자고요. 먼저 버터. 버터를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중탕으로 하셔도 되는데 중탕으로 하시다 보면 가정에서 하시다 보면 잘못하면 크게 뒤세요. 중탕 하지 마시고 버터만 녹이세요. 다 넣었죠? 그러면 설탕 넣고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마늘, 계란 넣으시고 섞어주시고. 마늘은 어 제가 봤었을 때는 중국 마늘이 조금 더 쏴요. 예, 조금 더 톡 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서 그거만 다 중화해서 쓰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유 넣어주세요. 연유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 그 다음에 머스타드 마지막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그러면 마늘 소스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자, 그 다음에 소스 만들었죠? 요거는 이제 빵에 묻힐 거. 그 다음에 이제 육쪽 마늘빵은 이제 안에 또 이제 크림 소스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치즈, 크림치즈 넣고 슈가 파우더. 이거는 뭐 저희 명장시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현재 매장에서 팔고 있는 그대로예요. 예, 뭐 레시피 하나 틀린 거 없이 여러분들 그대로 그래서 만드시면 그 맛 그대로 다 느끼실 수 있으세요. 레몬즙까지 다 넣으시면 끝난 거야. 됐어. 이제 마늘빵 만들 준비가 끝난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육쪽 마늘빵을 만들려면 반드시 빵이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소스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속이 있어야 되고. 요 빵을 이제 육 등분을 하겠습니다. 육 등분. 사실은 전날 만들어 놓는 게 좋으세요. 오늘 만든 빵으로 오늘 빵을 하기가 너무 부드러워서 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에어프라이기, 확실히 에어프라이기에서 구운 빵이 좀 하드해요. 좀 딱딱해, 겉에가 많이 말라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판매용이 아니니까 집에서 만드시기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정말 오븐이 없어서 어, 준서가 드리는 이 레시피를 어, 다 해보지 못하신다면 아니요, 에어프라이기도 충분하다는 거. 요거는 이제 그 내상 한번 보실까요? 내상. 이거 오븐에다 구운 내상 빵. 오븐에다 구운 거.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다 구운 거. 내상은 이게 많이 차이가 없죠? 그쵸? 근데 어디서 차이 나냐면 껍질의 두께에서 차이 나요. 껍질의 두께. 여기 보시면 요게 껍질이죠. 이렇게. 오븐에서 구운 껍질이 얇죠? 그쵸? 표시 나시죠? 자, 먼저 오븐에다 구운 거. 그래서 뭐 딴 거 없어요. 이렇게 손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충분하게. 여러분이 이제 그 팁 중에 하나가 이 버터를 너무 많이 녹이지 마세요. 버, 버터를 완전히 녹여버리면 물이 되죠? 그쵸? 물 되겠죠? 음, 물 되면 안 좋아요. 이렇게 충분하게 사이사이 이렇게 다 발라주셔야 돼요. 얘가 버터를 너무 많이 녹여서 질게 돼버리면 따로 놀아요. 마늘을 다 가, 바닥에 가라앉고. 그렇겠죠? 이 빵의 포인트는 마늘이 골고루 묻어야 되는데 이게 버터를 너무 뜨겁게 녹여가지고 물처럼 녹이시면은 마늘이 다 밑으로 바닥으로 가라앉아요. 그러면은 이제 안 좋겠죠? 그러면 이제 따로 또 마늘을 건져야 돼. 바닥으로 자꾸 깔아앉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충분하게. 그리고 요거는 남으신 거는 바게트나 식빵 같은 데 발라서 토스트 해 드셔도 되고, 아니면 냉동고에 넣어놓으셨다가 다음에 또 한 번. 그러면 좋아요. 요게 여섯 개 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사이사이에 다 짜주세요. 사이사이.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제 빵을 마늘빵처럼 이렇게 모아주세요. 얘도 요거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빵이죠. 그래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건 다시 에어프라이기. 그 다음에 오븐에다가 구운 빵은 다시 오븐에. 어, 오븐에 들어간 우리 마늘빵이 다 됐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보셨죠? 요때 뭐 파슬리 있으시면 살짝 비주얼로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십 분 구웠습니다. 백팔십 도의 오븐에서 십 분. 에어프라이기도 한 십 분 정도 구웠어요. 근데 어, 중간에 굽다가 온도를 살짝 올렸어요. 색깔이 안 나서, 칼라가 안 나서. 에어프라이기도 보시자고요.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나는 오븐이 없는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어. 육쪽 마늘빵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요 두 개는 에어프라이기. 요거는 이제 오븐에다 구운 거. 예. 이제 운명의 그 시간. 원재 준서가 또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어, 맛을 또 한번 육쪽 마늘빵의 맛을 막 구워서 음, 그 맛이야. 제가 여러분 왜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빵을 먹냐면요, 일반 오븐에 구워, 구워서 했던 빵은 정말 많이 먹었잖아요. 매번 먹으니까. 저도 에어프라이기에다 빵 구운 거 처음 먹어봐요. 예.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전달하고 싶은데 거의 흡사해요. 음. 일반 오븐에 구운 거하고 거의 똑같아. 마늘빵에 치즈? 이건 논할 필요가 없어. 그냥 끝난 거야. 너무 맛있어. 우리 이거 신청했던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그러면 준서를 더 사랑할 거야. 진짜야. 앞으로 준서는 무조건 에어프라이기를 할 거야, 이제. 이게 도전. 우리 어떤 여러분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에어프라이기만 있으면 다 할 수 있게끔 반드시 내가 어, 해드릴게. 야, 이거 괜찮은데? 유레카야, 유레카. 아, 이제 그 우리 댓글에다가 오븐 없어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셨던 분들한테 내가 희망을 준 거에 대해서, 아, 준서 잘했어요. 별 두 개.
아무튼 또 준서가 준비한 우리 허거땅 여러분들과 함께한 육쪽 마늘빵의 여행이 이제 어느덧 다 됐습니다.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시고 그걸 또 즐기시고, 아, 준서가 먹는 저 느낌이 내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이것도 한번 느껴보시면서, 예, 준서에게 또 이렇게 희망을 주셔야 되겠죠. 구독, 추천, 좋아요, 요건 덤. 사랑하시는 만큼 팍팍팍팍 넣어주시면 또 준서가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음, 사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